오늘의 컨텐츠 얼굴로 웃기기 대결입니다. 승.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참 지금 칭호가 머리 위에 다 떠 있을 거예요.
어.
인신공격 잘하는 사람, 자리에서 비호감인 사람 칭호가.
그게 다 진심인 게 너무 웃기더라고.
근데 저번 술자리 이후로 형이 충격이 컸나봐. 나랑 계속 술 먹는데 어떻게 하면 여자 앞에서 말을 잘하지? 이거를.
아,
아, 진짜 노력해야 돼.
이 형이 미녀만 아니면 말을 그렇게 잘해.
처음 보는 여자는 다 그래, 나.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앞에서도 되게 떨면서 말을 못하더라고.
맞아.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야?
웃으시더라고.
여자로 보는 거잖아.
야야야야.
그래서 오늘 얼굴로 웃기기 대결도 얼굴이 웃긴 사람 칭호.
아이, 있을 없잖아.
<laughs> 친구가 계속 늘어.
제가 들었는데 칭호 다섯 개 모으면 탕수육 그냥 줘요.
자, 그래서 저 라운드 제도로 되어 있는데요. 일 라운드는 그냥 얼굴로 웃기기, 이 라운드는 분장해서 웃기기고요. 삼 라운드는 그냥 무자비한 결승전입니다.
설명이 전혀 안 되잖아.
그러니까 뭐가 무자비한 결.
무자비한 결승전이.
네.
그래서 한 라운드당 한 명씩 탈락해서 마지막 삼 라운드에는 딱 두 명이서.
근데 사실 제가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사실 뭐 영구님이나 이렇게 원식님 같은 경우는 예상 가능한 범주지만 또 저희 같은 얼굴이 의외로 망가지면 좀 듣도 보도 못한 얼굴이 나올 수 있어요. 예.
오.
참 조금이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잘 못해요, 이런 걸.
영구형 얼굴로 웃기기 되게 쉬워. 짠! <laughs> 사람들 빵 터졌어요. 자, 그러면 일 라운드는 이제 일 대일 대결인데요.
어?
어떻게 팀을 매길까요?
저는 정모 형이랑 붙을게요.
아, 그래?
네.
어.
그럼 나도 영구 형이랑 한번 붙어볼게.
오케이.
여.
음. 자, 그럼 일 라운드 조다현 대 구정모 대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일 라운드는 서로 얼굴로만 웃겨주시면 되고요. 시작!
<laughs> 자꾸 형이 뭐 할 때마다 머리 위로 마흔두 살이 떠올라.
자, 일 라운드 조다현의 패배입니다.
아씨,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이거. 일 라운드 김영구와 김원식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laughs> 얼굴로 못 웃긴다며!
서로 왜 몸을 계속.
나 여기서 보면 영구 얼굴 안 보이거든? 뒤통수만 보이거든?
나 보다.
아, 미치겠네. 이게 패자부활전이네 바로. 자, 지금 일 라운드 결과 저랑 다현이가 지금 졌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패자부활전이죠.
진 사람은 이 라운드 금장 중요한 것도 못해.
못해 못해.
아씨.
자, 여기서 지면 바로 끝이에요.
오케이.
쓰리, 투, 원.
아, 지났다.
야! 아, 아, 아,
와, 혈압으로 웃기네 얘. 김원식 승.
범부여. 얼굴로 웃기기엔 넌 너무 잘생기게 태어났다. 자, 그럼 바로 이 라운드로 넘어가시죠.
아, 웃기다.
아, 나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웃겼던 게 저 형 들어오니까 왜 똥냄새가 났지 약간? 그리고 이 형이 또 웃기려고 바지도 바짝 올려 입었어.
아이, 어.
오케이.
아, 네.
어.
아.
젖꼭지 복터리.
아, 저 그리고 나를 봐야 되는데 눈이 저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보길래 난 존나 거기서 터져가지고 내가. 아, 나 저 눈으로 쳐다보는 것 때문에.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아유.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음.
십 대 때 영구, 이십 대 때 영구, 삼십 대 때 영구.
와, 한편의 예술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이거는 완패야, 완패.
와.
게임 밸런스가 안 맞잖아.
저 번져요, 번져요.
아, 먼저요?
어, 형, 근데 되게 머리숱 많아 보여요, 형님.
그냥 두피 문신 잘못된 사람 같아.
아, 저 개인기 하나 해봐도
어.
아, 뭐야, 뭐야.
될까요? 볼링공 개인기.
제가 이제 세 명 다 봤을 때 정모 형이 이 라운드 탈락자입니다.
아,
둘 다 다 물을 빼, 뱉었는데 처음에 영구 형이 딱 참을 수 있는 정도의 웃음이었다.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납득합니다.
아, 나
더 이상 이런 진행당해서 같이 한시라도 빨리 탈출하는 게.
이 라운드 탈락자는 구정모입니다.
아, 고생하셨고요.
자, 마지막 삼 라운드.
삼 라운드 결승전입니다. 여기서 이기신 분은 칭호가 붙는데요.
김영구 씨가 우승하면 칭호가 최초로 두 개.
아, 부러운데요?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
머리 탈출 닌자.
이거 소리 뭐야? 윙이 존나 웃기다. 하나, 둘, 셋.
아, 아, 잠깐.
김영구!
아, 야, 야, 야.
네.
죄송한데 그 챔피언이 너무 막강해서 서포트 한 번만 들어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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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서포. 오, 서포트로.
서포터.
네.
서포트요?
제가, 제가 웃겨보겠습니다.
네.
어, 네.
하나, 둘, 셋. 둘, 셋.
아이씨.
왜 이렇게 촉촉해? 아.
아.
얼굴로 웃기기 대결 최종 승리자는요, 김영구 씨입니다.
예. 좀 이런 거 말고 좀 괜찮은 컨텐츠에 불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보따 좀 불만인 게 최초의 원식님이 스포를 했어요. 승리하고 결과를 스포.
맞아요. 예. 수미상관으로 끝났죠 그냥. 아 근데 일단은 뭐 감격스럽고 지고 싶진 않았는데 또 이기고 나니까 굉장히 좋긴 하네요.
어.
저도 어디 가서 얼굴로는 방구 꽤나 끼는 놈인데 그게 완전 탈모 앞에서는.
그러니까 노력은 재능을 이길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떤 뜻인지.
확실히 확실히.
근데 지금 머리 위에 칭호 하나 더 띄워서 축하드립니다.
띵띵.
와.
다섯 개 꼭 모아서 탕수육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